밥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할 때 있죠. 오늘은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음식 소개할게요. 속이 더부룩할 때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오늘부터 식탁을 살짝만 바꿔보세요. 첫 번째, 무와 배추. 무는 소화 효소가 풍부해서 위장 속 음식물이 잘 내려가게 도와줍니다. 배추 역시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줘요. 국 끓일 때나 겉절이로 자주 활용해보세요. 두 번째, 요구르트. 요구르트 속 유산균이 장 속 유익균을 늘려주고 장이 편안해지면서 속도 한결 가벼워집니다. 과일 넣어 간식으로 드시면 부담 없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생강차. 생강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위장 운동을 촉진시키고 가스도 빠지게 도와줍니다. 따뜻한 생강차 한 잔 마시면 속이 금방 편안해져요. 이렇게 무, 요구르트, 생강차. 쉽고 간단하지만 속 건강에 효과 좋은 음식들이죠. 약보다 식습관이 먼저입니다. 속이 더부룩할 땐 이거 꼭 챙겨보세요.